안녕하세요, 중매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바른 브레이킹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올바른 브레이킹을 말하기 이전에 바이크 브레이킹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 원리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릴게요. 브레이크 레버가 있겠죠, 첫 번째로. 그리고 디스크가 있어요. 동그란 디스크. 그리고 그 디스크에 제동력을 걸어주는 캘리퍼가 있어요. 캘리퍼. 캘리퍼에 또 캘리퍼에 붙어있는 브레이크 패드. 이 조합으로 해서 우리가 브레이크 레버를 잡았을 때 캘리퍼에 들어있는 브레이크 패드가 디스크를 눌러주면서 그러면서 브레이킹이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면 그렇게 브레이킹이 되는데 그것만 브레이크 성능에 좌우를 하냐? 브레이크 패드하고 캘리퍼하고 뭐 디스크, 레버만 다 좋은 걸 써가지고 하면 100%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타이어가 만약에 마모가 다 된 타이어야. 수명을 다한 타이어를 끼고 그 좋은 브레이킹 시스템으로 브레이킹을 했을 때 제 성능이 나올까요? 절대 제 성능이 나오지 않거든요. 아주 밀려버리지. 타이어의 그 마모 한계선을 이미 다 달아놨기 때문에 밀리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마찬가지로 비가 오는 날 브레이킹을 한다고 했을 때 아주 좋은 브레이킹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차여도 마찬가지로 밀려요. 마찬가지로 마른 날의 브레이킹보다는 제동력이 훨씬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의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브레이킹을 하면 제동력을 이루어지지만은 바이크와 타이어의 제동력이 올바르게 되게끔 만들어 줘야지만이 브레이크의 제동력을 100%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타이어가 동그란 타이어가 있는데 이 타이어가 가만히 있을 때는 한 30%의 면적만 쓰고 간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다가 브레이킹을 했을 때 타이어의 하중을 받으면서 아주 면적이 넓어지겠죠. 30%의 하중을 받던 타이어가 한 60%, 뭐 70% 이렇게 받게 된단 말입니다. 이렇게 받게 됐을 때 진정 브레이크의 성능이 강해지는 거예요. 타이어가 접지가 더 많이 되면서 하중을 더 많이 받으면서 타이어가 더 지면에 많이 닿으니까 제동력도 더 빨리 잡아질 뿐더러 편안하고 안전하게 제동이 되는 거죠. 그런 원리를 생각하면 돼요. 그런 원리를 생각해서, 자, 그러면 이제 브레이킹을 할 때 타이어의 중요성을 깨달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브레이킹을 해야 되냐가 문제지. 그러면 바이크의 쇼바도 마찬가지로 눌림이 있어요. 눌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잖아. 그럼 우리가 브레이킹을 했을 땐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 들어가는 타이밍과 바이크의 타이어의 하중이 제일 많이 받는 타이밍, 그 타이밍에 가장 강력하게 브레이킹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브레이킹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브레이킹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평소에 내가 평소에 브레이킹을 서야지 그러면 꽉 잡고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꽉 잡고 시작하는 사람. 처음부터 꽉 잡고 시작하면 바이크의 쇼바가 누리기도 전에, 타이어가 지면에 닿기도 전에 바이크가 너무 급격하게 브레이킹이 걸린단 말이죠. 그러면 제동에 좋지 않는 효과가 나오지, 처음부터. 왜냐면 너무 급격하게 잡으면 앞으로 쏠리기도 하잖아요. 앞 뒷바퀴가 뜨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쇼바에 눌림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타이어의 지면이 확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꽉 잡았을 때는 바이크에 흔들리는 현상도 있어. 아직 눌러지지 않았는데 너무 꽉 잡아버린 거잖아요. 그쵸? 타이어가 아직 눌려지지도 않았는데 아주 여러 가지로. 그리고 제동력이 그렇게 불안하면 사람이 꽉 잡았다가도 놓게 되거든요. 그러면 제동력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제동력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잡냐, 브레이킹을 어떻게 잡냐면 점점 더 세게 잡아줘야 돼요. 처음에는 살짝 조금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주면, 완전 천천히 잡으라는 얘기는 아니고 어느 정도의 힘으로 잡아줘. 너무 빠르게 급격하게 왁 이렇게 잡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욱 잡다가 마지막에 꾹 잡아줘야 되거든요. 너무 세게 꽉 잡아버리지 말고 욱 잡다가 마지막에 꾹 잡아줘야 돼요. 그럼 욱 잡으면 바이크의 쇼바가 이렇듯 쇼바가 쑥 들어가 주잖아. 쑥 들어가 주면서 지면의 타이어가 접지가 많이 되죠. 아까 30%에 됐던 지면이 60%, 70%까지 늘어나잖아. 그 늘어난 상태에서 마지막에 꾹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엄청난 제동력을 발휘하지. 브레이크 제동력의 100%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브레이크를 점점 더 세게, 점점 더 세게 잡아주라. 그래야지만이 쇼바의 눌림과 타이어의 눌림을 확보를 한 다음에 제동력을 이루어지기 때문에 강력한 제동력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불안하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점점 점 세게 잡았다가 마지막에 꾹 잡아주는, 예, 이런 느낌으로 제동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런 느낌으로 제동을 하라는 얘기고, 이제 나는 ABS가 있는 차량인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난 그냥 꽉 잡을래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럴 분들도 있을 것 같아. 근데 ABS 차량이라고 무조건 꽉 잡으면 제동이 잘 되냐? 이건 아니거든. 어떤 돌발 상황에서 좋은 거예요, ABS는 사실. 어떤 돌발 상황에서는 나도 모르게 꽉 잡아지는데, ABS가 없는 차량은 꽉 잡았을 때 앞바퀴에 디스크 락이 걸리면서 앞바퀴가 틀어지면서 자빠지는 거거든요. 앞바퀴가 틀어져 버려. 브레이크 락이 생기니까 꽉 잡아버리니까. 그러니까 되는 거지만, 그 꽉 잡는 거를 ABS는 잡았다 풀었다를 반복해주면서 락을 안 생기게 해주는 게 ABS잖아요. 그럼 잡았다 풀었다를 반복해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조금 더 제동거리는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100%의 성능으로 잡았을 때보다는. 근데 우리는 인간인지라 이제 100%의 성능을 발휘 못하니까 당연히 ABS 차량이 더 좋을 수 있어요. 하지만 ABS 있는 차량이라도 락이 생겼다가 풀렸다가 하는 게 너무 반복적으로 이루어져 갖고 너무 급격한 브레이킹을 한다면 결코 일반적인 브레이킹보다 더 빨리 잡힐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ABS 있는 차량들도 제가 말한 방법으로 ABS가 아무리 있어도 쇼바나 쇽업쇼바나 타이어의 지면 이게 올바르게 확보가 되지 않다면 브레이크 성능은 제대로 나올 수 없어요. 그건 ABS 할아버지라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어떤 위험한 돌발 상황에서는 분명히 좋아요. ABS가 분명히 좋은데, 하지만 ABS를 믿고 무조건 강한 브레이킹을 처음부터 건다, 이거는 아니다는 거지. 아까도 말했지만. 그래서 ABS 있는 차량들도 제가 말한 브레이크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강력하고 더 안전한 제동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 요즘에 ABS 차량들이 연동 시스템으로, 브레이크가 연동 시스템으로 나오는 차량이 많거든요. 이게 연동 시스템이라고 한다면은 앞에 브레이크만 잡았는데도 뒷 브레이크가 같이 들어주는 거지. 엄청 신기술이잖아요. 그러니까 ABS 연동 브레이크가 되는 시스템의 차량들은 앞 브레이크만 잡아도 돼요. 앞 브레이크만 잡는데 아까쯤에 제가 말한 대로 점점 더 세게, 점점 더 세게 해서 쇼바의 눌림과 타이어의 접지를 더 강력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세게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세게 잡아주는 거를 이제 말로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소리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욱 이렇게 욱 약간 느낌 아시겠죠? 점점 더 세게 해요. 처음에는 점점 더 세게, 처음에는 적당히 잡아. 욱 마지막 순간에 욱 하고 잡아주는 거지. 욱 욱 이거 연습이 돼야 돼. 이게 습관적으로 이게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욱 이렇게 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브레이크 ABS 있는 차량도 마찬가지고, 아까 연동 브레이크 얘기했잖아요. 앞 브레이크만 잡을 때도 그런 식으로 해서 잡아주는 게 욱 하고 잡아주는 게 효과적이다. 점점 더 세게 욱 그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이제 ABS가 있는 차량이 연동이 안 되거나 ABS가 없는 차량들, ABS가 있어도 연동 브레이크가 아니거나 연동이 ABS가 없는 차량들은 뒷브레이크도 같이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브레이크 성능도 조금 더 나아지고 바이크의 안정감도 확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밟아줘야 되는 이유는 아까 제가 얘기도 했지만 쇼옵쇼버와 타이어에 있어요.
이게 만약에 우리가 앞브레이크만 잡았을 때 앞으로 하중이 쏠리잖아요. 앞으로 하중이 쏠리면서 앞브레이크 쪽은 잘 했어. 브레이킹을 욱 하고 잘 잡았어. 하지만 너무 강력하게 했을 때는 내 앞바퀴만 브레이킹 성능을 타이어의 지면에 닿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바퀴 두 개가 타이어 지면을 잡아주면서 멈춰주는 게 더 강력한 브레이킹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뒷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 밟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BMW에서 나오는 S1000RR 같은 R차들은 사실 뒷브레이크 크게 안 밟고 다녔거든, 예전에는. 근데도 안전을 위해서 R차들도 앞뒤로 연동을 걸어 놓은 거예요. 단 이제 내가 뒷브레이크를 먼저 쓰고 싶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S1000RR 같은 경우는 뒷브레이크를 먼저 잡으면 연동이 풀려. 연동이 풀리면서 그 라이더들의 그 성향에 맞게끔 잡아주게 만들어요. 우리가 예전에 그 바이크를 배울 때, 저는 이제 바이크를 배울 때 뒷브레이크를 먼저 눌러주고, 풀 브레이킹을 칠 때 얘기해요. 뒷브레이크를 먼저 눌러준 상태에서 앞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된다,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쇼옵쇼버와 타이어에 있다는 얘기지. 앞브레이크만 잡았을 때는 하중이 앞으로 쏠리게 되잖아. 그 하중이 쏠리게 되는 거를 처음에 뒷브레이크를 밟아주면서 뒤에 하중을 걸어줘요. 뒤 타이어에 뒤 쇼바에 눌림을 해준 다음에 앞브레이크를 강력하게 제동을 해주는 거지. 이랬을 때 더 강력한 올바른 100%의 성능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뒷브레이크를 먼저 누르면서 하중을 걸어주면서 앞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돼. 이게 이제 풀 브레이킹 할 때 기본적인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뒷브레이크는 이제 락이라는 게 별로 발생을 안 해. 앞바퀴는 락이 왜 생기냐면 조향을 하는 앞바퀴잖아. 앞에가 조향을 하잖아요. 움직이는 데잖아. 근데 브레이크를 꽉 잡아버리면, 갑자기 꽉 잡아버리니까 디스크가 갑자기 탁 서버리잖아요. 너무 강력한 제동을 하니까. 그 강력한 제동을 하면서 앞바퀴의 조향이 틀어져 버리면서 바이크가 넘어지거든요. 근데 뒷브레이크는 이 핸들을 틀어주는 이 핸들 자체가 없잖아요. 많이 아주 세게 잡아봐야 옆으로 살짝 틀어진가 그 정도밖에 없거든. 그것도 바이크가 반듯한 상태에서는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바이크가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뒷브레이크를 밟아주면 살짝 바퀴가 옆으로 간다거나 이 정도야지. 그러니까 뒷브레이크는 좀 강하게 잡는 습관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뒷브레이크를 먼저 강하게 잡아주고 앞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돼. 그러면 뒷브레이크 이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얘기 드릴게요. 그래도 뒷브레이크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지 안 해봤잖아. 그래서 뒷브레이크에 대해서 방법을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뒷브레이크를 잡는 방법, 올바르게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브레이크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뒷브레이크를 일단 밟아보아야 돼. 뒷브레이크는 락이 안 생기니까 좀 과하게 잡아도 되거든요. 연동이 안 되는 차들은 뒷브레이크를 좀 과하게, 자, 한 50km 정도로 가다가 과하게 잡아보는 거예요. 체인이 탁탁탁 소리가 날 때까지. 아, 이 정도에서 체인이 탁탁탁 나. 체인이 턱턱턱 소리가 날 때까지는 잡아봐야 돼. 그럼 이 정도에서 체인이 턱턱턱, 이게 한계치거든요. 체인이 턱턱턱 한다는 자체가 뒷브레이크의 한계치야. 뒷브레이크는 어차피 바이크가 멈추는데 도움만 주지 멈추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은 앞브레이크거든요. 뒷브레이크가 이 정도 역할이라는 거. 가다가 50km 정도로 가다가 이런 식으로 끼끼끼끼 소리 나면서 체인이 턱턱턱턱 거려. 아, 이 정도구나. 그러면 이 정도까지만 안 잡으면 되잖아. 이 정도만 잡으면 되잖아. 턱턱턱 소리 안 났잖아 방금은. 다시 해볼게요. 이 정도만 잡으면 돼요. 약간의 타이어 끌리는 소리 정도까지만 나게끔 그 정도만 잡아주는 뒷브레이크 연습을 하고 나서, 아, 뒷브레이크를 그러면 이 정도만 잡으면 된다는 걸 알았잖아요. 그러면 풀브레이크를 잡을 때 뒷브레이크를 먼저 눌러주면서 앞브레이크를 같이 잡아주는 거야. 뒷브레이크를 눌러주면서 앞브레이크를 아까 말했듯이 점점 더 세게, 점점 더 세게, 너무 초반에 꽉 잡지 말고 쇼바의 눌림이나 타이어의 접지를 확인시켜 주고 나서 잡아라는 얘기예요. 다시 이런 식으로. 그럼 내가 지금 제동이 여기서 멈추려고 그랬는데 더 전에 멈췄잖아. 그러면 내 제동은 더 빠르다는 얘기니까 좀 더 가서 멈춰도 된다는 얘기거든. 저 앞에 흰선 라인을 생각해보고 제가 멈춰볼게요. 지금은 딱 맞아 떨어졌잖아. 근데 여기서 연습을 할 때 중요한 거 있어요. 방금같이 내가 다 멈췄는데 살짝 앞으로 갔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너무 급격한 브레이킹을 했을 때, 바이크 자체가 꿀렁이면서 마지막 순간에 튕겨져 나가려는 게 있거든. 차도 우리가 급격하게 브레이킹을 하면은 꿀렁이잖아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치잖아. 그거하고 똑같이 바이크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급격한 브레이킹을 했을 때 마지막 순간에는 내 몸이 가누지 못할 정도로 옆으로 흔들릴 수가 있단 말이야. 라이더가 알고 있어야 돼. 마지막 순간에 그런다는 걸 알고 인지를 하면서 마지막 순간에 브레이크를 약간 릴리즈 시켜줘야 돼요. 마지막 순간에는 살짝 멈춰줘야 돼. 탁 멈췄다가 다시 잡아주면 돼요. 내가 원하는데 저 과속방지턱 앞에서 난 멈추겠다. 더 전에 멈추잖아 이렇게. 예. 마지막에는 릴리즈 해주라는 거.
릴리즈 딱. 그렇죠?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의 브레이킹, 이런 연습을 좀 반복해서 하시고, 이런 식으로 그 연습을 좀 해줘야지 올바른 나의 브레이크 타이밍이 나와. 브레이크 타이밍이 나오면은 코너 진입 전에 브레이킹 하는 거, 이런 것도 쉬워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브레이크에 대한 얘기들은 다 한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